화장도 살짝 해주시고, 네. 안 해도 이쁘지만 즐거우셨어요 오늘? 네. 메인으로 가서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나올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지구 1 많은 자기 여러분들 하트! 묵직하시네. 됐나요? 네, 감사합니다. 아, 끝없이 이어질 우리의 눈부신 이야기. 이거 눈부셨다 가사 아닌가요? 네, 너무나 감사드리고, 여러분들도 그거 들고 있는 거예요? 그러네. 왜요? <laughs> 네. 굉장히 오랜만에 또 느끼는 감동이라. 네, 감사드립니다. 이벤트를 또 준비해 주셔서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뭐 플라워 떼창 이벤트가 있었나요? 했잖아요. 네. 네? 뭐 여기 뭐가 써 있는 것 같았는데. 플라곡이 시작되면 플라 가사 크게 따라 불러주세요. 못 볼 걸 봐버렸구나. <laughs> 보면 안 되는데 죄송해요. 봐버렸어요. 미안해요. 네, 이제 마지막 곡 불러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여러분들과 지구 1에서 굉장히 오늘 뜻깊었던 시간을 가져서 너무나 즐거웠고 너무나 감사했고, 네. 어제 내가 무슨 말 하고 싶었는데. 네? 아니, 기억이 안 나서 잠깐만요.
아니 진짜 생각이 안 나냐? 아무튼 예, 마지막 곡이니까. 아, 이제 멘탈 시간이 없으니까 이게 마지막이거든요, 진짜. 네, 노래 불러드릴게요. 기억이 안 나서 이따가 생각나겠지만. 너무나 감사드렸고 지구 1회 제가 다시 놀러 올 때면 여러분들 지금과 같은 사랑을 주실 건가요? 그러면 저는 너무나 눈부셨습니다. 눈부셨다 들려드릴게요.